안녕하세요 여러분, 왼다솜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볼 건데 좀 특별하게 친구가 더빙을 해서 준비를 해보는 영상을 가져왔어요. 그럼 재미로 봐주시면 좋겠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Go go!
안녕하세요. 저는 왼손잡이 다솜이의 친구 이지입니다. 여러 영상을 통해서 등장한 적은 있었는데 제가 살다 살다 더빙을 하게 될 줄은 다 다솜씨 덕분입니다. 네, 내추럴한 모습으로 시작 좋구요. 선풍기 소리가 잘 들리는데요. 강풍인가요? 시원하게 시작합시다. 저 프라이머 저도 있는데 이 제품 좋은 거 인정띠. 엄마 프라이머를 막 눈물 흘리듯이 바르시네. 피부 표현 아주 잘 되었죠. 얼굴을 막 퍽퍽 때려줍니다. 좋아요, 좋아요. 두둘두둘. 집에만 있어도 더운 대프리카. 어우, 여름 빼고 다 좋아요. 이번엔 다솜씨가 블러셔를 소개해드릴 건데 몇 가지가 세 가지나 되네요. 저 거울은 마치 롤리팝이 생각나는데요. 롤리 롤리 롤리팝. 보라돌이인가요? 호빵맨? 세균맨 혼내주는 우리 우리 호빵맨. 헛웃음 치죠. 수정 들어갑니다. 자, 다음은 뭘까요? 섀도우를 소개하시네요. 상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친절한 다솜씨. 스근하게 스무스하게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죠. 쓱쓱쓱. 내 앞머리가 다 흔들립니다. 애교살 들어가고요. 애교살은 살려야죠. 잘 발렸는지 눈뜨기 확인도 필수입니다. 확인 들어가시고요. 싱그러운 미소 한번 머금어 주시고 텐션이 떨어지다니. 힘을 내요 슈퍼파워. 오, 눈매가 살아났습니다. 살아있네. 뷰러로 속눈썹 세우는 거 마치 자존심과 같은 생명이죠. 파란색보단 핑크색 추천이요. 탁탁탁탁탁. 쉐딩할 때 요 자세 국룰이죠. 흡. 섬세한 작업 들어갑니다요. 요. 따란. 속눈썹 바짝. 마지막 립은 발라줘야죠. 생기있게, 자신있게, 당당하게. 응, 어쩔 체리. 지속력 중요하죠. 오, 미쳤죠. 예뻐요. 다솜씨의 재탄생 축하합니다. 준비 끝!
짜잔! 자, 이렇게 머리까지 하고 옷도 갈아입고 왔습니다. 이렇게 저의 별 볼 일 없는 오늘 <laughs> Get Ready With Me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